안녕하세요. 일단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제 모드없이 시리즈 영상은 모두 해외 유튜버분의 영상을 보고 아이디어를 얻어와서 제가 거기서 수정을 하고 스토리를 추가해서 만든 영상들이기 때문에 네, 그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조카 등장! 아, 멋있었다, 등장. 삼촌!
구독해. 단! 안녕하세요, 님들. 제가 드디어 그동안 그렇게 열심히 연구한 돈으로 바로 이 비싼 그림, 이 그림 바로 샀습니다. 뚜뚜의 해질녘을 보며. 아, 이거 얼마인지 아세요, 님들? 님들한테 알려주는 건데요. 이게 1억 원이에요, 님들. <laughs> 1억 원짜리. 아, 근데 이거 우리 집에 어디 보관할 데가 없어가지고 이거. 아니, 이거 어디다 놓지 이걸? 아니, 비싼 거 이렇게 막 공기 중에 냅두면 안 되는데. 아, 어떡하지? 아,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이거 이 그림 여기다가 놓으면 좀 이따 조카 와가지고 이거 막 만지고 막 조카 온 거 아니야 벌써? 잠깐만. 아니겠지? 아니, 잠깐 뭔가.
조카 등장! 아, 멋있었다, 등장. 삼촌!
아니, 아, 조카 안녕?
아, 아니야.
아, 또.
잠깐만. 이게 뭐지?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잠깐만, 삼촌 나도 볼래. 이거 뭐야?
아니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와, 그림이네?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아니야, 가까이 가지 마, 가까이 마.
아, 나 한번 보기만 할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에이, 삼촌 왜 그래?
안 돼, 아니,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이거 뭐야, 뭐 비싼 거야?
당연하지. 이거 삼촌이 그동안
에이, 뭐 비싸봤자 얼만데요, 이거?
1억. <laughs> 그치, 놀랍지? 이 삼촌이 그 연구했어.
필요.
이거 연구해가지고 이거
삼촌 돈이 그렇게 많았어?
삼촌이 그래도 수석 연구원이라서 이게 연구를 많이 해가지고 돈 많이 벌어가지고 이거 샀어 이번에.
와, 짱이다. 근데 이거 이런 데다 막 둬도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게 말이야. 이거 아, 어디다 넣?
막 누군가 와가지고 막 이거 막 만지고 나 그렇게 만지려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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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게 예를 드는 거지.
어! 어! 어!
그러면 어떡하려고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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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치. 그렇지. 이거 누가
어? 아! 삼촌!
어.
잠깐만, 아유, 바람 들어오니까 눈 좀 펴.
그러네.
삼촌 똑똑하니까 이 그림을 보관할 금고를 한번 만들어봐.
이거 보관할 금고?
어, 금고, 금고.
아무도 못 들어가는 금고?
어, 아무도 못 열고 삼촌만 열 수 있는 그런 금고.
어? 금고? 어?
어, 금고에 넣어놓으면 되잖아.
아주 오랜만에 똑똑한 짓을 하는구나.
그래, 그래. 막 미술관 막 이런 데 막 가면은 막 그 <coughs> 안에 막 넣어놓잖아.
맞네, 맞네, 맞네.
금고 안에 그림을.
아, 우리 램램이 똑똑하네. 좋아, 좋아.
만들어봐.
그러면 일단 살살, 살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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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러면 삼촌 갔다 올게.
갔다 와.
고마워. 좀 이따 구경시켜줄게. 아이, 아이, 똑똑하네 우리 조카가.
그래, 그래.
아, 이럴 때 또, 아, 이럴 때 우리 램램이가 또, 맞네. 금고에다가 이거 보관하면 되겠네. 이거. 손때 묻지 않게 조심조심 들어야지. 큰일 날라, 큰일 날라. 됐어. 그럼 오늘은 금고를 한번 만들어보자고. 좋아, 좋아. 빨리 가야겠구만. 이 그림 또, 값어치 떨어지면 어떡해, 이것도. 오늘의 재료들은 좀, 오, 이거 뭐죠? 오, 좋아, 좋아. 살짝 어려워 보이는데. 좋아, 가보자고. 좋아, 가자. 안녕. 금고. 정말 아무도, 나 말고는 아무도 뚫을 수 없는 그런 금고를 만들어야겠구만. 좋아. 좋아, 좋아. 금고가 좀 클 것 같으니까 오늘도 뒤뜰에 가서 만들자고. 좋아. 가자. 좋아. 안녕, 안녕, 안녕. 우리 동네는 진짜 매번 매번 느끼는 거지만 왜 이렇게 고요해? 좋아. 그럼 바로 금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오늘은 어려우니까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죠. 좋습니다. 일단 아까 가져왔던 재료들을 몇 개를 꺼내보죠. 좋습니다. 일단 여기다가 3개의 석영블록을 설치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3칸을 띄운 다음에 또 3개의 석영블록을 설치해줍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에 조각된 석영블록 이렇게 3개씩을 해주시고 위에 또 한 칸을 이렇게 석영블록으로 이렇게 만들어줍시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가운데에다가 레버를 총 6개를 이렇게 달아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만약에 자기가 금고의 비밀번호를 이것과 이것과 이거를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내리고 싶은 거에다가 이 내리고 싶은 레버 뒤에다가 redstone 횃불을 이렇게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다가 redstone을 이렇게 한 개씩 깔아주시고, 이건 이제 건드리지 않는 거잖아요. 비밀번호로 쓰지 않는 거는 여기 위에다가 석영블록을 한 개를 놓고 이렇게 redstone을 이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석영블록을 한 개를 또 넣고요. 그 다음 redstone을 이렇게 살짝 용 모양 같죠? 하지만 <laughs> 용 모양이 아니라는 거. 그 다음에 또 아까 있었던 참나무 반블록을 꺼내서 이렇게 두 칸을 쌓아주신 다음에 대충 이런 모양입니다. 쉽죠? 그 다음에 여기 윗부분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 이건 없애줍니다. 그 다음에 redstone을 또 이렇게 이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거 위에다가 이렇게 석영블록 한 개를 놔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반블록을 놔주신 다음에 redstone을 또 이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한 칸을 더 쌓아주시고 위에다가 redstone 횃불을 이렇게 달아주시고 밑에 건 차! 대충 이해가 가셨나요? 살짝 어려우기 때문에 잘 보고 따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 방면에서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이렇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렇게 보면 되게 쉽거든요. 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제가 아까 가운데 걸 내린다 했죠? 여기서는. 그러면 여기다가 redstone 횃불을 달아주시고 밑에 redstone 한 개, 그 다음에 석영블럭을 쌓아주시고 안 하는 거에는 이렇게 이어주시고 그냥 그 다음에 여기 한 개 더 설치해주시고 반대쪽과 똑같이 두 개를 쌓아주시고 여기, 그리고 한 개 쌓아주시고 여기, 그 다음에 한 개 더 하고 여기를 이렇게 지워주신 다음에 redstone, redstone, redstone 횃불. 그 다음에 이제 위는 이렇게 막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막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관측기, 아니다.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한 바퀴만 돌아드릴게요. 이렇게 이런 모양입니다. 대충. 오케이. 대충 이런 모양이고요. 그 다음으론 위에다가 이렇게 두 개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관측기를 이쪽으로 달아줍니다. 그 다음에 redstone을 이렇게 이어주시고 그 다음에 redstone 횃불을 여기다가, 아니죠. 여기가 아닌 여기 이 벽에다가 달고 redstone 한 개. 이런 모양입니다. 대충 이렇게 표정 같죠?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여기다가도 한 개를 이렇게 달아줍시다. 이러면 일단 들어가는 입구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그 구간은 끝났고요. 그 다음에 금고문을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 금고문은 더 어렵기 때문에 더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가죠. 금고문은 제가 대신 석영 기둥블록을 꺼낼게요. 그 다음에 기둥블록으로 바로 뒤에 이렇게 쌓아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한 테두리를, 그 다음에 한 칸을 띄어서 한 칸 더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일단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까 끈끈이 피스톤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redstone과 그리고 그래서 횃불은 뭐 필요가 없으니까요. 이렇게 꺼내놓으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이쪽 방면으로 만들었죠? 이렇게. 그러면 이쪽에다가 밑으로 두 칸을 파고 끈끈이 피스톤 두 개를 설치해 주신 다음에 이쪽 방면이 아닌 이쪽 왼쪽은 뭐야, 뭐가 보였는데? 뭐지? 아무튼 <laughs> 이쪽은 이렇게 두 개를 설치해 주시고요. 이쪽으로는 이제 석영블록을 한 개를 쌓고 끈끈이 피스톤 두 개를 이렇게, 어떤 모양인지 대충 이해가 가셨나요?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한 칸을 뚫고 이렇게 두 칸을 뚫은 다음에 이런 모양으로 뚫어주신 다음에 여기까지 뚫읍시다. 이런 모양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redstone을 이렇게 이어주시면 되고요. 대충 이렇게 이쪽에서 보면 이런 모양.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칸을 더 빼주신 다음에 이렇게 니은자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반블럭 한 번을 해주시고 이렇게 쌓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서 한 번 더 반블럭. 오케이. 이렇게 대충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redstone 이렇게 이어주시고요. 여기다 석영블럭 한 개 더 설치해주고 이렇게. 오늘 건 많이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어주신 다음에 redstone을 이렇게 두 개를 또 한 개 쌓아줍시다. 이 redstone을 따라서 길을 가다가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는 이제 뭐를 하면 되냐면 redstone을 그대로 이어주시고요. 여기다가도 석영블럭 여기 한 개, 이 피스톤 위에 한 개 해가지고 이렇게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아까 여기 위에 설치해놨던 이 두 곳에 이렇게 이걸 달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닫아줍시다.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도 이게 작동이 되도록 해야 되는데 이제 이쪽 밑을 파주시고요. 이렇게 밑쪽을 파주시고 이렇게 한 더 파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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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이렇게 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파주시고 그 다음에 한 칸 더 팝시다. 네, 이렇게 파서 오케이. 이렇게 판 다음에 이쪽에다가도 잔디블럭이나 석영블럭 같은 걸 이렇게 설치해, 설치, 설치, 설치. 오케이, 이렇게 설치한 다음에 아까 이쪽으로 이어놨던 그게 있죠? 그거랑 이렇게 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redstone 이렇게, 아, 먹고 싶어, 아, 먹고 싶어 저거. 오케이. 그 다음에는 이제 대망의 거의 마지막 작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잔디블럭이니까요. 잔디블럭은 닫고, 그 다음에 여기 3개, 여기 3개, 그리고 여기 3개, 그리고 여기 3개 이렇게 막아주시면 완성이 됐죠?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이렇게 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됐죠? redstone이 끊어지지 않고. 좋아. 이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철창을 이 가운데다 박아주시면 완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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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오케이, 됐습니다. 이런 데 채워주시고요. 겉부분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렇게 만드실 거라 생각을 하고. 좋아. 그럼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 문이 닫히게 하기 위해서는 이 관측기를, 옵저버를 한번 부쉈다가 이렇게 해주시면 다시 이렇게 깔끔하게 닫힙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건 많이 어렵기 때문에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찡긋. 좋습니다. 아까 설정해놨던 비밀번호 이 두 개와 이 한 개를 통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죠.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이 뒤편이 이렇게 열리기 때문에 이 뒤편에다가 이제 원하시는 공간이나 그런 걸 만드시면 되겠죠. 금고나. 다시 이렇게. 대신 딴 거를 이렇게 막 누르면 절대 열리지가 않아요. 비밀번호를 알고 있는 자신만 아까처럼 이거와 이거, 이것만 내렸을 때만 이렇게 작동이 되기 때문에 그 점은 정말 좋다고 볼 수 있죠. 그럼 금고도 완성한 김에 저희 조카, 너!
삼촌!
뭐야, 어디 있었어? 아! 조카 왔네?
아, 나 삼촌 기다리다가 목말라서 우유 마셨더니 키가 갑자기 폭풍 성장해버렸어.
어? 어? 오, 진짜 삼촌이랑 똑같네. 어휴, 삼촌이 다 만들었어.
어, 아, 이거야, 삼촌?
삼촌 얼마나 고생했는데 이번에.
와, 그림은 어딨어?
그림 있어, 그림 있어. 그림 안쪽에 있어, 안쪽에.
어, 그림. 안쪽에? 와, 이거 진짜 아무도 못 여는 거야?
이거 삼촌이 진짜 삼촌만 알 수 있다. 누구도 풀지 못하도록.
아, 진짜?
진짜. 해봐, 해봐.
한번 해봐. 어.
해봐, 해봐. 진짜 아무도, 내가 누가 와도 못 풀, 잠깐만.
음. 하긴, 삼촌 똑똑하니까 잘 만들었겠지. 문인가? 아, 삼촌, 나, 아, <clears throat> 아, 나 집에 가볼게. 일이 있어. 숙제해야 돼서 내일. 삼촌 안녕, 가볼게.
잘 작동하네. 뭐지? 이거 어떻게 풀, 이거 어떻게. 저는 그럼 다음 실험에서 보죠. 찡긋.